안녕하세요. 어쩌다농부입니다. 음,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아프리칸 바이올렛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답니다. 어, 꽃은 이제 다 졌어요. 그래서 음, 그 아프리칸 바이올렛 잎꽂이를 해보았어요. 그랬더니 잎꽂이 성공한 아이들, 우와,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잎꽂이에 성공이 됐답니다. 어, 이 아이가 그 원래 모체예요. 모체에서 이렇게 흙에 꽂아 놓으면 음, 물 관리만 잘 해주면 이렇게 또 새로운 음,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번식이 된답니다. 근데 아, 시간이, 시간이 무지 오래 걸리네요. 이게 십일월에 했는데 십일월, 십이월, 일월. 아휴, 너무 오래 걸려요. 몇 개월씩이나. 응? 한 삼 개월 걸려야 요 정도 되고, 어, 제가 제일 먼저 성공한 아이가 이 아이예요. 이 아이인데 얘는 거의 십 개월 가까이 됐나? 근데 꽃도 안 피고 <laughs> 꽃이 안 피고 그냥 푸른 초록초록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물을 너무 자주 줘서 꽃이 안 피나 하고 물을 요즘 좀 말려주고 있답니다. 해는 굉장히 잘 드는 곳에다가 두었거든요. 그런데 꽃이 안 피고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피었다가 진 아이들도 얘네들도 꽃이 안 피고 있고 <laughs> 꽃이 안 펴요. 이게 빛이 모자라서 그러는지 아니면 영양이 너무 좋아서 얘네들이, 아, 주인님이 물을 너무 잘 주니까 이것들이 그냥 받아만 먹고 꽃을 피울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아프리칸 바이올렛 여기 밑에 층에도 또 있어요. <laughs> 이 아이들도 다 뿌리를 내렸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탄탄하게 있는데 이렇게 새로 나온 뾰족 내면 아이들도 있고 또 이렇게 어, 이제 뿌리가 내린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제 많이 성공한 아이들. 개체수는 이렇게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이 아이들이 아, 얼른 얼른 꽃을 펴야 되는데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군요. 아, 근데 꽃을 못 피워서 아직까지는 성공은 아니에요. <laughs> 음, 그렇지만 이렇게, 어, 예쁜 새싹들이 이렇게 나와서 요거는 이렇게 분리해 놓은 아이들이거든요. 자구를. 근데 이 아이도, 어, 조금만 더 자라면, 너무 어릴 때 하니까 물 줄 때 녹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키운 다음에 하나씩 이렇게 자구 분리를 해서, 어, 이렇게 심어 놓으면 더 금방 쑥쑥 자라더라고요. 이 아이들도 분리를 해야 되고, 또 이 아이는 그래도 많이 컸네요. 조금 더 있다가 이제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금방 더 많이 쑥쑥 자라더라고요. 아, 얼른 얼른 제가 한번 잘 키워서, 음, 꽃 피는 모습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근데 재미는 있어요. <laughs> 새싹이 언제 나오나 <laughs> 그거를 보는 재미. 여러분들도 아프리칸 바이올렛, 음, 개체수 늘리기 잎꽂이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